이 한 몸 던져 나라를 구하리. 김지섭 의사. 김지섭 의사는 1884년 7월 21일 경북 안동에서 태어났습니다. 21세 때 상주 보통학교 교원, 1909년 금산지방법원 서기겸 통역으로 재직하다가 경술국치 후에는 사직하고 귀향했습니다. 1923년 9월 일본 관동지방에 대지진이 일어나서 민심이 극도로 흉흉해지자 일제는 한인들이 폭동을 일으킨다는 유언비어를 날조 유포하여 무고한 우리 동포 6,600여 명을 학살했습니다. 이 소식이 전해지자 한민족의 분노는 절정에 달했으며 의열사들은 적개심에 불타올랐습니다.
이놈들, 어디 할 짓이 없어 우리 민족을 다 죽인단 말이냐?
김지섭 의사는 1924년 1월 동경에서 개최되는 제국의회에 일제 총리를 비롯한 여러 대신과 조선 총독이 참석한다는 신문 보도를 보았습니다. 의사는 의열단 특파원으로 여비 100원을 받아 폭탄 3개를 휴대하여 같은 해 12월 20일 밤 상해에서 텐조마루 선창에 몸을 싣고 장도에 올랐습니다. 1월 5일 동경에 도착한 의사는 지도를 구입, 니주바시 사쿠라다몬 부근을 왕래하며 지형을 정찰했습니다. 그런 다음 오후 7시 거사를 결행코자 황성 정문에 접근하여 폭탄 한 개를 던지고 재빨리 궁성 쪽으로 달려갔습니다. 그러나 이때 위병들이 달려드는 바람에 나머지 폭탄 2개를 니주바시 한복판에 던졌으나 불발되고 자신은 잡히고 말았습니다.
아깝구나. 하나라도 제대로 터졌어야 하는데. 놔라, 놔, 이놈들!
김지섭 의사는 일본 경찰에 의해 히비야 경찰서에 구금되었습니다. 1924년 10월 11일에 열린 공판에서 의사는 일제의 침략 정책을 통박했습니다.
한국 사람은 한국의 독립을 위하여 독립선언서에도 명시한 바와 같이 최후의 1인, 최후의 일각까지 항쟁할 것이다.
김지섭 의사는 열변을 토하며 자기에게 사형이 아니면 무죄 석방하라고 주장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노력에도 불구하고 김지섭 의사는 무기징역을 언도받았습니다. 김지섭 의사는 이치가야 형무소에서 옥고를 치르다 센다이 형무소로 이감되었지만 1928년 2월 20일 옥중에서 순국했습니다.